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이제 가성비로 참 좋기로 유명한 바로 QM6 LPG 모델 차량입니다. 2020년식에 키로수 4만 KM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앞쪽에 인사이드 쪽에 판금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아시다시피 저희는 이제 SUV 라인 중에서 일단 프레임 자체가 두꺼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인사이드 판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사실 주행에 크게 영향을 많이 미치진 않습니다. 주행에 가장 크게 많이 영향을 미치는 부위가 바로 하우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하우스 프레임, 그러니까는 우리로 따지면 가장 큰 주요 골격 체계인 바로 이 하우스는 괜찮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바로 요거 탈리스만은 이번에 이제 교체 그릴을 하게 되면서 여기 아마 앞범퍼 쪽에 교체를 같이 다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쪽에 부분적인 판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탈리스만으로 일단 개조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휠 캡도 탈리스만으로 들어가 있고, 그 리어 디퓨저 쪽도 약간의 세미하게 탈리스만 꼴레오스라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 엠블렘도 바뀌고 이제 꼴레오스라고도 바뀌고, 그리고 지금 현재 꼴레오스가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꼴레오스로 이렇게 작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도 다 제가 꼴레오스 이런 것들을 조금 했었던 차량들을 봤는데 이런 부분들 디테일하게 굉장히 좀 잘 들어갔어요. 이런 것까지도 이렇게 마크를 해놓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리어 디퓨저도 이렇게 좀 약간 디자인이 막 과하지 않게 키트을 이렇게 또 해놓으신 걸 보면 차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 디자인 감각이 좀 있으신 분, 혹은 이런 부분들을 좀 어느 정도 생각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르노 이제 꼴레오스 스포츠 이런 부분들도 좀 해놓으셨고, 사이드 발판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LPG 모델인데, LPG가 어디에 들어가냐면 이쪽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 뒤로 해서 이쪽 안쪽으로 이제 LPG 도넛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뒤에 짐 공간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한 층, 두 층, 세 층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 이렇게 앉을 수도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자, 매직 테일게이트도 일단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얘가 이제 키로수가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실내외 컨디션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일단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차를 이렇게 타보면 이렇게 실내 공간이 충분하게 여유롭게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walk-in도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 포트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armrest가 이쪽에 들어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 이쪽, 요쪽에 지금 현재 열선 시트, 요쪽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컵 홀더는 이쪽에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저희가 그 시그니처에서 이게 지금 보니까 이쪽 이렇게 하게 되면 아래쪽 사이드, 우와, 신기하네요. 이렇게 딱 열면 안쪽에 발광 이 그거 또 해놓으셨네요. 오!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LED tail lamp, LED, pure vision이죠. 테일 램프가 아니라 LED pure vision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밝고 선명하게 들어갈 수 있는 LED tail lamp 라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저희가 이제 보시면은 크림 화이트라고 해서 가장 많이 인기 있는 색상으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가격대는 1,000만 원대라고 하는 정말 가성비 있는, 우리 5월달 맞이해서 우리 많이 이제 나들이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나들이 갔을 때 가장 많이 인기 있게 SUV 중에서 선택하시는 차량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실내 한번 잠깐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위쪽에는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뒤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그리고 이게 전자계기판이기 때문에 전자계기판으로 다 지금 현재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갑자기 딱 보자마자 느끼실 수 있는데, 그렇죠. 여기 보시면 핸들, 요것도 지금 이렇게 아이보리로 이렇게 또 바꿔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지금 이분이 전 차주분이 이런 저런 부분들도 참 많이 이렇게 디자인을 이쁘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아마 저도 처음 본 핸들이거든요. <laughs> 처음 봅니다. 그리고 이게 열선을 틀어놨는데 열선도 진짜 잘 나오네요. 그리고 핸들링이 야, 엄청 부드럽네요. 아무튼 S링크에 들어가서 우리 메뉴를 한번 볼게요. 메뉴를 보게 되면 차량 탭에 들어가시면 이제 ambient light를 먼저 한번 볼게요. ambient를 내가 원하는 그 색상으로 하면 이렇게 바뀌게끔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내가 밝기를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현재 방금 전에는 밝기가 빵이니까 아무것도 안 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쪽도 밝기, 그 이쪽 옆에 trim line, 도어 trim line도 이렇게 ambient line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퍼플 라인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시트 창에 보시면은 마사지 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운전석 동승석으로 해서 뭐 운전석 ON을 누르면 소프트 파워 모드, 요추 모드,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 모드가 들어가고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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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록볼록볼록볼록 하네요. <laughs> 예, 어휴, 볼록볼록 좋네요. 자, 이렇게 마사지 모드도 들어가 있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 한번 들어볼까요? 주행 보조에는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 기능 시스템과 운전자 피로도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주차 보조 같은 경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장애물 감지, 그리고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도 이렇게 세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 driving, eco driving도 들어가 있고, 멀티센스, 이 멀티센스는 내가 뭐 스포츠 컴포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모드가 powertrain 이렇게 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에코 모드로 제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에코 모드로 하게 되면 이렇게 같이 ambient도 이제 연동돼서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키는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도 이 차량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보시다시피 뭐 사이드 발판의 발광이라든지 그 뒤쪽에 리어 키트이라든지 그리고 앞쪽에 꼴레오스 이런 부분들도 참 이쁘게 특별하게 했기 때문에 얼핏 보면은 약간 반수입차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는 국산차입니다. 하지만 조립은 우리나라에서만 한 국산차였다는 거죠. 그리고 가격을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정말 미친 가격입니다. 이게 지금 시그니처가 4만 킬로짜리가 실키로수거든요. 실키로수 4만 킬로짜리가 얘가 지금 현재 무조건 1000 후반 2000대도 가는 경우도 있어요. 4만 킬로짜리가. 근데 이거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고 허위 매물이 아닙니다. 1350만 원에 여러분들 저희가 상사 특별 할인으로 들어가서 1350만 원에 여러분들 요거 꼴레오스로 되어 있는 QM6 LPG 시그니처 최고 사양 등급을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아마 SUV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워낙에 차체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여기서 뭐 시속으로 이 차량이 패밀리카인데 막 160, 200을 쏘질 않잖아요. 그리고 LPG인데 그렇게 쏘실 분도 없고 평균적으로 100km 내외를 계속 상회하시면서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마 크게 체감을 하실 수 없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예, 한번 타보세요. 여기 근처에 달리실 때 많으니까 오셔서 한번 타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했던 말이 뭐 어떤 말인지는 그때 가서 분명히 느끼실 거고, 간단하게 서류상의 판금은 그냥 여러분들 무시해도 됩니다. 어차피 타다 보면 별로 체감도 안 들어요. 일단 가장 들어가는 먼저 최초의 돈, 아마 한 700, 800만 원 정도, 뭐 많게는 한 1000만 원 정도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라리 요런 정도의 풀옵션급을 가성비 있게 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량에 관련된 세부 사항과 밑에 있는 하단의 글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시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상담 안내 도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